안녕하세요, 호연티비의 호연입니다. 네, 오늘은 요즘 너무 샌즈만 하는 것 같아서 이번에는 고양이 마리오 게임을 들고 와봤어요. 그때 해봤잖아요. 그때 여기까지 깼었거든요. 이 정도로 할게요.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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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이백구 번이나 죽었었네. 이거 보려고 죽은 겁니다. <laughs> 아, 자연스러웠나? 아니, 못 자연스러웠어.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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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래, 야래. 저거 먹으면 죽거든요? 제가 먹으면 커져서. 와, 진짜 갓 게임이다. 이런 것들은 갓 게임입니다. 알겠죠? 이렇게 한번 넘어가 줘야 돼. 어허, 요 녀석. 으아, 도망쳐. 내가 그거에 <gasps> 속을 줄 알았나. 아, 이거, 이걸 꺼냈어, 모르고. 아, 이거 안 좋은 건데? 잘 죽어. 별 꺼내면 기억 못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별 먹으면 죽습니다. 와, 점프키가 안 눌러졌어. 비겁한 변명이라고 들릴지도 모르겠지만 샌즈 언더테일에서 비겁한 변명이었지. 난 넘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그런데 왜 안 넘어졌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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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헷. 흐뭇, 흐뭇. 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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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얏. 와, 이건 진짜 아깝다. 위로 올라갈 수도 있었는데. 으아! 저기 바뀌어있어. 캡틴 아메리카. 와, 멋있다. 와, 멋있다. 어, 정말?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오케이, 제발 잘 되길. 부서져! 오케이. 이거 못된 거야. 안 돼. 이거 죽었어, 이제. 봐봐요. 이렇게 막힌다고요, 이러면. 저기 구멍이 뚫려 있어야 되는데 막혀 있으면 끝납니다. 제발. 와, 못됐다. 저건 그냥 끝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작품이 완성돼야지. 아까 전에 작품 잘 완성됐는데 별 때문에. 별이 왜? 별이 너 만지지도 않았잖아. 간다. 오케이. 그쪽에서. 오케이. 오케이. 나 갑자기 난감했었어. 난감하네! 어, 됐다. 여기 신기록인데? 헤헤, 게임은 게임일 뿐. 게임은 손맛. 헤헤, 나 혼자 하고 있대. 야, 너희들 지금 뭐하니? 게임만 하다가 죽는다. 야, 이건 광고를 다 봐야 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빨리 넘어가자고. 어, 됐다. 아니네? 야! 잠깐만요. 어, 됐어, 어, 됐어. 야? 혹시 Why? Why? 오케이. 그래도 제작자가 양심은 있네요. 여기서부터 태어나주고. 망했다. 봐봐요. 그냥 넘어가 버릴까? 저 넘을 수 있나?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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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오케이. 빨리! 안 돼! 이건 왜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야? 이건 다 시간 탓이야.
망했다. 아니, 왜 저기다 하면 죽는 거지? 무슨 약이라도 뿌렸나? 고양이 나빠요 약. 점점점. 아니, 저쪽 컨트롤을 어떻게 하냐고. 점점점. 총! 총! 와, 진짜 아깝다. 와. 와, 진짜 광고 나빴다. 삼십일 초나 돼. 아, 광고 안 나빴다. 바로 끝나. 아, 뭐야. 어, 제발요. 저는 컨트롤의 신이 되고 싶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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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에. 아니, 저쪽을 어떻게 갑니까? 네, 컨트롤의 신만 되죠, 네? 네? 이걸 어떻게 해요? 이걸! 이걸! 어, 저쪽 위로 올라가야 되는 것 같은데 못 올라갑니다. 왜냐고요? 전 호연이니까요! <laughs> 이러면 될 줄 알았는데 왜 안 됐지? 아니! 예? 힌트! 아, 광고 보고 볼게요. 다 봤거든요? 어. 와. 와. 진짜. 왜? 야, 이번에 괜찮았잖아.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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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사전. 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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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y! 아, 저쪽을 넘어야 돼. 넘어야 된다고. 야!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야, 이번엔 저거 초록색 닿지 않았냐? 하얀색 안 닿았어. 아. 에, 넘치, 넘치. 아니. 와우. 저거 구름 만들어 놓은 거 보면 저기 하면 죽는 거 같은데? 아, 이거 넘기기가 빨리 되거든요? 됐다. 됐다. <gasps> 벌써 삼십일 번이나 죽었네? 야!
오. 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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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안 된다. 와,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헷! 야! 오케이! 됐어! 됐다고! 됐어! tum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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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m칫. 너무 노래 좋았어. tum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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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지, 나냐, 아냐. 와, 진짜 오래 기다렸다. 한 오십, 십 분 기다렸다. 이거 뭐지? 야, 제작자가 나빴네. 꽃 먹으면 죽는 거야? 꽃 먹으면 불이 돼야 세지 않나? 아, 모든 것도 믿을 수가 없다. 이건 뭐야? 이거 올리시면 돼. 응? 닭? 응? 나 왜 이쪽으로 하지? 자, 변종닭? 헐, 나 버그 하나 냈어. 이거 누르고 옆으로 보면 이렇게 돼. 뭐야? 뭐야? 닭? 올라가는 거지? What? Why? Why? 아니, 저쪽으로 어떻게 올라가? 어, 나 이쪽까지 왔고요. 호호. 무슨 방법이 있을 터인데. 저 이거 못 깨면 댓글에다가 알려주세요.
와, 진짜 모르겠다. 아! 혹시? 설마? 에이, 그건 아닐 테다. 어차피 죽는데 그렇게 가도? 죽잖아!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뭔데 이게? 혹시 버그를 활용해서? 안 되잖아. 또 올라갔어. 이야! 오이! 버그 활용! 버그 활용! 버그 활용! 왜 안 돼? 왜 안 되냐고. 어, 또 당할 뻔했네. 이게 무슨 뜻일까 대체? 아니, 저쪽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 뭐가 있는데? 뭐가? 뭐가? 뭐가 되니? 아! 아, 정말. 아! 오! 와이? 오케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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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줘, 날. 저쪽 위로 올려달라고. 아우! 슝. 아, 별들아. 어? 와, 이거, 와, 내가 조금 알아낸 것 같거든요. 봐봐요. 아! 봐봐요. 저거, 뭐, 이상, 응?
응? 어, 잠깐만. 상황 파악 중인데? 유튜브로 한번 다시 봐야겠다. 아니? 여길 어떻게 넘어왔대? 할렐루야 하면서 죽었는데? 이쪽은 위로 올라갈 게 뻔한데? 이건 또 닭이겠지? 이건 무슨 뜻을 응하는 걸까? 던져! 던져! <laughs> 진짜로 던져버리네? 나쁜 녀석. What? 와, 너무 올라갈게. 야! 로봇이 죽으면 가는 거 아닐까? 잘가 하고 이쪽 위로. 블라블라. 난 태초 마을의 지우. 오케이. 이거 왜 부서져? 또 할렐루야야? 뭐야? 또 여기 들어가면 죽겠지, 구름에 의해. 여기부터 시작은 아니지? 내가 체크포인트 해놨거든. 짜! 이거구나, 이거. 아니! Why? Why? 짜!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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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시만요. 지금 뭐 하시는 거죠? 이거 뭐야? 이걸 어떻게 깨래? 정말? 이걸 사용하는 것 같은데? 여기 위로 올라가면 죽나? 이거 추리력이 엄청 대단해야 되네? 고양이 마리오? 아, 그냥 죽네. 아니야, 내가 착각했을 수도 있어. 역시! 가라, 피카츄! 피카츄는 없어졌다! 충격이네. 저건 그냥 장애물인가 봐. 아니, 저건 몇 개가 있는 거야, 대체?
What? 안 닿았어! 안 닿았다고! 안 닿았어! 저거 가지고 뭐 하는 것 같은데? 짜! 이쪽으로 가는 것 같거든요? 제가 추리력을 발동했더니 이걸로 이쪽! 아우 정말! 아우! 저쪽으로 어떻게 가? 저쪽으로 어떻게 가? 위로 올라가면 레이저가 나오고요. 밑으로 가면 죽습니다. 저 길이 왜 만들어져 있겠어? 가라고 만들어져 있겠지. 아, 이거 아니네? 튀는 거 같것. 오케이, 알겠다. 오케이, 아래 부렸대. 튀어! 못 튀네? 아니야, 뛸 수 있어. 에이, 레이저가 와봤자 얼마만큼 오겠어? 피해! What that? 이거 부셔. 버리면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이쪽 길이 아닌 것 같은데. 고양이는 위험한 도전을 해버리고 말았던 것이었다. 어떤 길이든 다 가보자. 이쪽 가면 죽잖아. 아까 전에 할렐루야 어떻게 됐었지? 할렐루야 어떻게 됐는지 아시는 분? 오호, 괘씸한 것. 아, 뒤에 숨으면 되지 않을까?
쟤 왜 저기 있는 걸까? 이렇게 하고 가라는 말인데 왜 저기에 있냐고, 저기 있냐고. 이백팔십 주, 이백팔십일 번 죽었다는 소리는 이백팔십일 번 했다는 소리다. 아니, 더 했다는 소리지. 그리고 뒤에 승기! 와, 이거, 이거다. 이거다. 그래, 내가 알아냈다. 이거다, 이거. 그래, 이거야, 이거. 아, 아. 왜? 음? 음. 슉. 야, 더 돼야 돼, 더. 더 밑으로, 더 밑으로. 타이밍이 딱 중요해야 되네. 슉, 슉. 더, 더 밑으로, 더 밑으로. 와, 어려운데? 아, 이건 안 돼. 이건 죽는다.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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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조금만 더 했으면 됐었는데. 와, 이거 계속 하게 된다. 와, 이거. 한, 다섯 번만 더 해볼게요. 어, 다섯 번 안 되면 마칠게요. 말 안 하고 해버리기. 네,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해서 어, 고양이 마리오라는 게임을 해봤는데 재밌었어요. 너무나도 힘들었지만 여러분들 해보세요. 그럼 안녕요. 허허허 룰루룰루룰루룰루 영상을 업로드 하기 전에 꺼버려야지. 호연이의 일상 또 유튜브를 본다.